오늘은 슬픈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황이의 자견 열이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오늘이 10월 15일인데 10월 7일 날 오전 11시 27분에 황이와 같이 집을 나가서 그 뒤로 안 들어왔어요. 황이는 11시 27분에 나갔다가 12시 반경에 들어와서 마당에서 있어서 제가 저와 같이 외출을 했는데, 근데 느낌이 조금은 이상했어요. 그리고 그 뒤로 황이가 그 방향, 서북 방향이라고 할까? 서북 방향을 바라보고 자꾸 좀 이상한 표정이 있었고, 차가 지나갈 때 문 열으라고 갑자기 그러더니 다시 앉더라고요. 거의 사고 지점 그 근처에서. 황이는 옛날에 그 승용차에 한번 깔린 적이 있어요. 깔려서 거의 익해지듯이, 그래서 척추가 손상되었다가 꼬리가 한 3개월, 3, 4개월 이상 안 올라갔어요. 거의 5개월 정도까지 꼬리가 올라가지 않고 축 처져 버렸었어요. 그러다가 점점 회복을 했는데, 자신이 사고를 당해봤고, 그것을 자기 강아지가 사고 당하는 걸 체험한 것이 자기 몸으로 온 것 같아요. 직접 그 기억이 연동돼 가지고, 그래서 이 사고 뒤에 한 그때 10일경? 10일경인가? 얘가 다리가 마비가 오더라고요. 뱀한테 물렸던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가 마비가 와가지고 땅을 딛지를 못하더라고요. 정말 열이 이쁘죠. 모습을 보자면 귀는 코알라 귀에다가 머리는 두상 포메라이언, 이제 보니까 사자 새끼 모습도 보이고, 사막여우, 여우 모습도 보입니다. 어렸을 때 사진을 오늘 보니까, 황이의 어렸을 때 사진을 보니까 열이 얼굴이 자기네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고. 유사한 얼굴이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황이보다도 오히려 더 이쁘게 나와서 너무 좋아했고 행복했는데, 얘를 키우면서 오늘 보니까 황이 어렸을 때 그 얼굴에 열이 이 모습이 나왔었어요. 열이는 목이 그 V자형으로 회색 그 갈기 털이 있어요. 근데 그 목이 두둑하니 털이 그 사자 갈기처럼 치렁치렁 할 정도로 감겨 있어요. 이마랑은 아주 애기 털같이 얇고 부드럽고, 좀 더 털 관리를 좀 해주면 훨씬 윤기가 나고 더 부드러울 건데, 제가 그래 좀 관리를 시작하려고 하다가 촬영도 좀 하고 관리도 좀 털 관리도 더 하려고 했는데 얘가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열이를 제가 황이 다음으로는 오히려 황이보다도 더 예뻐할 정도로 제가 특별 관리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힘들 때는 제가 펜스에다 넣어놓기도 하는데, 펜스에다 넣어놓고 제가 눈을 안 마주쳐주면 제가 삐쳐요. 삐쳐갖고 한 3일간 저를 대하는 게 좀 틀려요. 얘는 아빠가 저만 좋아한다는 걸, 가장 이뻐한다는 걸 저는 얘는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열이야.
그러다가 제가 눈을 안 마주치고 같이 안 놀아주고 조금 쌩까면 얘는 한 이틀 정도 저한테 서먹해요.
자냐? 어제 뭐 했어?
서운해가지고. 머리가 좋은 애들은 감정 표출이 있어요. 그리고 삐척이도 하고 자기 표현을 해요. 황이도 그러고, 황이도
<laughs>
너무 힘들 때 여기로 이사 왔을 때랑 내가 옆에 지켜준 것이 다른 사람하고 차이를 두더라고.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잠 와서 그래?
제 지인들이랑 야를 이뻐해줘도 딱 돌아서요, 저한테로. 그래서
열이야, 아빠 봐봐.
자기들이 가장 힘들고 불안했을 때 옆에 지켜준 사람을 더 믿더라고.
열이야, 아빠 봐봐. 아유, 뿌네?
예.
진돗개가 이렇게 10kg, 11kg로 미니로 나오고 이렇게 이쁘다는 게 너무 좋았고, 암컷이라 좀 실망했어요. 얘가 수컷이라 실망했어요. 얘가 암컷이었으면 더 종을 좀 받기가 좋을 건데, 그래서 좋은 짝을 만나서 또 종을 또 더 우성종을 더 만들고 싶어서 했었어요.
열. 열.
그런데 한 번도 교배도 못 해보고 이번에 잃게 됐습니다.
졸려? 아가 졸려?
졸려? 아가 졸려?
지금 황이를 제가 수술을 해서 군에서 하는 수술을 시켜서 이렇게 열이 같은 종을 만들지는 못해요. 열이 저 황이 엄마가 약간 털이 모질이 짧고 저렇게 비슷하긴 한데 황이는 6기까지 흐르는데 6기가 잘잘 흐르는데 엄마랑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 그리고 똑똑해 보이고 예쁜 모습 자체는 황이 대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마 황이 대가 끊겨서 열이 같은 종은 다시 만들기는 못할 거예요.
열이야.
황이 엄마 쪽에서 만약에 수술이 안 됐다면 받을 수가 있겠는데 확률이 좀
열이야. 어이구.
열 이뻐해?
적죠.
열아.
열 이뻐해?
황이 정도. 저는 황구를 좋아하니까
<laughs> 열아,
열아.
황구를 열이
아이 귀여워.
<laughs>
정도를 나오려면
아이 귀여워.
열아, 아이 귀여워.
많은 시간이
아이
아이 예뻐라.
필요하고,
귀여워. 아이 예뻐라.
열.
황이 엄마도 수술을 했는가 안 했는가는 그건 모르겠어요.
열. 어이구.
일단 황이를 통해서만이 그래도 확률이 열이 정도 잘생긴 애가 나올 수 있는데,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아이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어이 귀여워.
아이고 어이 귀여워.
아야 이뻐라. <laughs>
아야 이뻐라. <laughs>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알았어?
황이가 고라니 사냥을
애교 부리고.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알았어?
아침저녁으로
애교 부리고.
우리 강아지도 이뻐.
실외배분을 하면서
우리 강아지도
와.
고라니 사냥을 하기 때문에 진드기
이뻐. 와.
엄마가 그렇게 하지?
피해가 많아요.
엄마한테 배웠어?
엄마가 그렇게 하지? 엄마한테 배웠어?
항상 진드기 잡고
어이구 포즈 멋있어?
어이구 포즈 멋있어?
주사 놓아주고 연고 발라주고 항상 관리합니다. 주사 놓고 연고
헤헤헤.
뭐?
바르고 잡아주고 그 세 가지는
뭐?
어이뚜 쭈까쭈까하고.
헤헤. 어이쭈 쭈까쭈까하고.
황이가 사냥해 놓은 그 사냥물을 애들 풀어주면 데리고 가서 같이 건드기 때문에 진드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항상 관리해줘야 돼요.
<laughs>
아이고.
황이의 자견들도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제가 펜스를 열어주고 운동시켜줘요.
아이고, 야.
왜냐하면 애들이 산책을 하고, 산책 정도가 아니라 아주 격한 운동을 하게 되면 3번 정도의 변을 봅니다.
우리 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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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열이.
3번에서 4번 정도의 숙변을 보는데, 우리가 인간들이 그 애견을 한다는 자체가 얘들한테는
어이야. 어이야. <laughs>
둔둥이 물었어?
엄청난 고통을 주는 것 같아요.
응.
둔둥이 물었어?
격한 운동을 하면 3번 정도 숙변을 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서울에 다니면서도, 서울 쪽에 일부러 다니면서도 황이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산행을 시켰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없을 때는 풀어놓고 격하게 운동하게
열이 일어나봐. 아빠한테 봐.
열이 일어나봐.
하고,
아빠 봐봐.
아빠한테 봐.
그러다 보니까
열이야.
아빠 봐봐. 열이야.
사냥도 좀 하게 됐죠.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어이구, 어이구.
오, 정식으로 이렇게 하고, 옳지.
오, 정식으로 이렇게 하고, 옳지.
와, 이쁘다. 응.
와, 이쁘다. 응.
포즈 엄마처럼 이쁘게.
포즈 엄마처럼 예쁘게.
열이는 황이보다도 더 귀가 좀
와, 호랑이 모습이냐, 사자
와,
짧아서
모습이냐, 사자 모습이다,
호랑이 모습이냐, 사자
더
너도.
모습이냐, 사자 모습이다, 너도.
좀 샤프해 보여요. 완전히 여우 모습이라 강아지라기보다 여우
열이야?
열이야?
모습이에요. 눈은 초롱초롱하고 귀는 좀
아이고, 이쁘다.
치가 이쁘대.
작고
<laughs>
치가 이쁘대. <laughs>
아, 학당.
눈은 아이라인이 다 들어가 있고 눈썹 딱 찍어놓고, 제 평생에 아마 열이 같은 애는 못 만날 거예요.
아, 학당. <laughs>
이제 앞으로 있지도 않을 것이고, 한 번씩 저도 우울증이 와요. 이 열이 잃어버리고 나서 워낙에 제가 한 2년 동안을 워낙에 애한테 정을 줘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황이와 열이는 특별 관리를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저쪽에 있는 랑이랑도 비슷하긴 해도
설이 왔어?
응?
설이 왔구나.
설이 왔어? 응.
회색이 바라보면
설이었구나. 응. 응.
많이 달라요. 머리가 좋기로는 황이가 머리가 좋고 열이가 머리가 좋고 아까 하얀 백구 설이가 머리가 좋습니다. 예민하고.
열이야.
열이야.
헤헤.
아마 서리대에서 아마 열이 같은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색상이 흰색이라 열이 같은 케이스가 잘 안 나오죠.
열이야.
열이야.
서리는 <clears throat> 할머니 할아버지 때에서 흰색이 섞인 것 같아요.
열이야.
엄마 아빠는 한 군데 할머니 할아버지 때에서 섞인 유전자가 흰색으로 나온 거죠.
열이가 포메같이 이뻐잉.
열이가 포메같이 이뻐잉.
포메는 너무 동그라서 안 이쁘고.
포메는 너무 동그라서 안 이쁘고.
열이 너무 이쁜데
머리에 솔까지 하나
너무 아깝고
나?
붙었다.
나?
사고 현장을 황이가 옆에서 같이 있었다는 게 너무 가슴 아파요.
아빠 엄마 타버려라.
황이가 자기 사고를,
네, 우리 황희한.
또
자기 열이의 사고를 자기 사고처럼 전율처럼 아마 느꼈을 거예요. 옛날에 어린 시절 사고를 당했기 때문에 그때도 황이를 들이받아놓고 그냥 버려놓고 그냥 간 거예요. 멈추지도 않고 차가 간 거예요. 열이는 여기에서 직선거리를 한 1m, 1km, 1km에서 1.2km 정도 되는데 거기를 아마 황이랑 열이랑 같이 고라니를 몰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4차선 도로를 넘어서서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열이는 저렇게 새끼 때부터 저렇게 저주파음, 황이도 저주파음을 잘 내는데 저주파음으로 으르렁거리 호랑이처럼 소리 내면 옆에서 다른 애들이 못 와요. 지금 장군이가 그 아빠인데 아빠도 옆에 고기 먹으러 못 와요.
그 아들한테 뺏겼어?
그 아들한테 뺏겼어?
저는 저렇게 아빠까지도 쫓아내고 혼자 먹는 모습을 저는 참 이뻐했어요. 열이를. 황이가 아들만 셋을 낳는데 열이가 딸로 낳지 않고 아들로 다 낳은 것이 좀 아깝긴 했었어요.
전체 다 이 당시에는 황구 6마리, 새끼 중에 하나, 백구 한 마리, 6마리의 황구와 한 마리의 백구였어요. 지금 열이 옆에 있는 반이라는 애 가를 아마 지난해 와서 첫 번째로 잃어버렸어요. 방송에 강아지 식육을 하지 말라고 법 강화시킨다고 할 때 제가 미리 강아지 식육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 법에서 못하게 하면 더 아마 그 추억이나 기억에 더 할 거다 내가 그랬더니 그 15일 내가 말하고 15일 이내에 그런 사고가 제가 없어지는 사고가 있었어요. 그 뒤에 장군이가 안 보이게 되었고, 그래서 바니와 장군이는 고라니 그 올가미나 덫에 손상됐다고 봐요. 우리 애들은 작아서 둥이 빼놓고는 고라니 망을 통과해요. 신형 고라니 망은 통과하고, 요즘에 이제 조밀한 신형 고라니 망은 그것은 이제 자르더라고요. 쉽게 안 잘리더라고요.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